자를게요. 이렇게. 탈북민인데 어째? 당신은 강아지 미용할 줄 알아? 막 이렇게.
저 푸른 들판 위에 모델들이 떴습니다.
우후.
<laughs>
<laughs> 네, 소연 씨 학원의 모델견들이 예절 교육을 나왔다고 하는데요.
어우, 근데 진짜 무슨 모델들이 워킹 연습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잘한다. 자, 이렇게 가다가 한 번씩 가다가 기다려. 그다음에 잘했어? 꼭 보상. 잘했어. 칭찬. 이게 바디 칭찬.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다 해도 되고 이렇게 살짝만 해도 되고 이렇게.
강아지들은 산책을 꼭 해야 하잖아요. 그럴 때 남들에게 패 끼치지 않고 예의 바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예절 교육을 하는 겁니다.
강아지로 살기도 쉽지는 않네요. 근데 배울 거는 많아요.
<laughs> 네, 반려동물 인구 1,500만 시대니까요.
아, 2급이 여기지. 2급이 저쪽에 가고 앞치마 있어?
오늘은 애견미용사 자격증 시험이 있습니다.
나가서 봐야 되는데 저기 모여서 보는 시험인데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원내에서 보고 있어요. 걸리지?
수험생들 쫄리겠어요.
심사위원 앞에서는 절대 또 이런 거 하면 안 돼. 안 돼. 안 되고 그냥
커피가 서지 않는다는 제가 들고요.
응. 들고 해.
학생마다 좀 다르지만 6개월에서 1년을 준비해온 시험인데요.
잘 가르쳐 주셨지만 아직 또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또 학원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시간이 적었거든요. 많이 긴장이 되네요.
여기 잘 안 될 것 같아.
원장님도 걱정되시나 보다.
딱 있어요.
학생들을 하나하나 챙기시네요.
네, 수강생들이 심사를 받는 동안 소연 씨는 심사를 하러 갑니다. 3년 전에 심사 자격증을 획득한 공인 심사위원이거든요.
미용학원만 운영해도 바쁘실 텐데.
그것도 내가 실력 쌓는다고 봐야죠. 공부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하면서 애들 체크하고 뭐 하다 보면 나도 공부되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이렇게 심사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학생들한테서 배우는 게 또 많아요, 진짜.
평택의 한 학원까지 달려온 소연 씨, 심사위원이 전국적으로 40여 명밖에 안 된다네요.
와, 전국 40명 심사위원 중에 한 사람이라니 대단합니다. 그만큼 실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럼요.
연맹의 지금 미용 심사위원으로 계시는 천소연 심사위원님이세요.
안녕하세요.
2급이나 3급 보시는 분들 강아지 다루는 법을 많이 볼 거예요. 그리고 2급 보시는 분들 강아지 다루는 건 물론이고 일단은 난이도를 조금 높게 보실 거예요.
드디어 시험지가 배포되고
어우, 긴장되겠다.
받으셨죠? 네, 지금부터 쓰실게요.
전국에서 800, 900명이 동시에 시험을 보는 거라네요.
응시자 수가 상당하네요.
네, 그러니까 심사도 엄정해야겠죠? 그저 털 모양만이 아니라 도구 쓰는 법, 강아지 다루는 법까지 다 평가하게 됩니다.
잡을 때 손에 힘이 들어간 것까지 저는 보여요. 그리고 브러싱 잘 했는지, 구석구석 잘 풀어야 되는데 뭉치털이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밸런스를 잘 보는지 이걸 봐요. 5분 남았습니다. 마무리 좀 해주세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근데 모델하는 강아지들이 너무 의젓해요.
<laughs> 진정한 프로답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매 눈으로 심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두두두두두 기대하는 것도 좋잖아요. 그죠? 얼마나 좋은 거릴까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야죠.
네, 좋은 결과를 받아야죠. 다음에 시험장에서 뵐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다음에 뵐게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그나저나 소연 씨 학생들은 시험 잘 봤을까요? 궁금해지네요.
아이고. 네. 고생하셨어요. 심사 보러 왔으니 끝까지 못 봤잖아요. 그러니까 애들도 엄마 이런 애들처럼 좀 불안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지금 가서 또 봐야 되지 않을까. 심사.
심사하랴 제자들 챙기랴 늘 분주한 원장님입니다. 다음 날 또 다른 제자를 챙기러 홍성의 애견샵을 찾았습니다.
충남 곳곳 안 다니는 곳이 없으시네요. 역시 충남 대표 원장님이시네요.
빙고 안녕.
아우, 강아지들이 먼저 알고 막 반갑다고 <laughs> 난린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알았어, 빙고. 아이고 이뻐. 화이팅, 화이팅. 아치.
우와.
기도,
오,
응?
기도.
기도도 할 줄 알고 나보다 낫다, 나보다.
오.
<laughs>
그런데요. <laughs> 똑똑하다 정말.
아이고 잘해.
네.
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까지 하네.
엎드려, 엎드려.
아, 이분이 바로 소연 씨의 첫 번째 제자였답니다.
선생님이랑 내가 원장님이 저렇게 오시면 든든해요. 조금.
<laughs> 선생님이라.
저희 학원의 제 1, 2 졸업생인데 진짜 제가 많이 가르쳐드리지 못해서 독학을 거의 창업하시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개 좋아한다고 시작을 해갖고 미스가 많았어요. 이제 원장님이 많이 도움이 됐죠. 물어보고 그러죠.
스승과 제자로 만났지만 어느새 친구가 다 됐습니다. 힘들었던 시절의 얘기도 툭 터놓고 한다네요.
세월이 지나가지고 담담해지긴 해네. 18년 살면서 예산에서 이사를 10번 다녔어요.
<laughs> 응, 응.
10번을.
아,
예산에서만. <laughs> 이방인들이 어디 가서 자리 잡으면 아유 피곤해요. 시골에.
어디 가서든지 다 또 잘 어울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 똑똑하고 또 베풀고 하면은 뭐 이방인 아니라 무슨 뭐 사방인이라도 아무 데 가서나 자리 잘 잡지 뭘. <laughs>
그래서 10번을 이사하다 이번에 이사하는 11번.
편견 없이 사람 속을 들여다봐주는 고마운 인연이죠.
예산이 그렇게 큰 지역도 아닌데
북에서 온 여자라고 무슨 뭐가 틀려 하나가 더 있어. 똑같잖아.
어깨도 하나 내밀어주고 하니까 그래도 내가 비빌 때 있으니까 그래도 하니까 그러지.
그거를 잘 이제
비빌 언덕이 많죠. 또 충남 강아지들도 다 소연 씨 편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성실히 살아온 만큼 모두에게 인정받는 소연 씨. 이번에는 오래된 단골 고객이 찾아왔습니다. 멀리 이사간 후에도 늘 소연 씨를 찾아와 강아지를 맡긴다네요.
홍성에 계신 분인데 본인이 못 오면 택시 태워서 보내고 예산까지 손님들이 홍성 손님들이 많이 왔었어요.
원장님 단골손. 그러니까 이 미용이란 게요, 좀 유별난 사람들은 손 바뀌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언제 전화 왔더라고. 언제 홍성에 오시냐.
오랜만에 옛 제자 앞에서 가위를 잡아보겠네요.
네, 겁쟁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분이 오늘의 고객님이신데요. 겁이 많아서 아가 때부터 소연 씨한테만 미용을 맡겨왔대요.
이 라인을 정확히 모르겠어. 이 라인.
요거를 여기 좀 다리 뼈 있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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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이 요렇게 돼 있잖아.
응, 응, 응. 아,
요렇게 해서 싹 내리면 하지 마.
생긴 게 조금씩 다 틀리니까 애들이.
알았어. 뭐 살짝 하자.
에이구, 고객님 기운 좀 차리세요.
괜찮아. 누구야? 선생님이지. 겁이 많아서.
그거보다 겁이 많은 애들이 막 이렇게 엎드려. 그러니까 미용하기가 제일 힘들어요.
겁이 많아서. 그리고 예전에 좀 아팠었는데 원래 애기 때 처음에 왔을 때부터 이렇게 얘가 이랬어.
엎드리는 애들. 아이고, 손님 일어서셔요.
익숙한 소연 씨의 가위질에 점점 편안하게 몸을 맡기는 고객님.
오, 견생역전이네요.
고생하세요. 제가 가면서 문자 찍어드릴게요.
마무리는 제자에게 맡기고 떠납니다.
전화번호.
옛 스승님이 이렇게 종종 찾아와주면 계속 공부도 되고 든든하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이번엔 웬 공사장을 오셨나 봐요?
네, 교외에 애견 복합시설을 건축 중인데요. 미용학교부터 애견샵, 카페까지 대규모가 될 거래요.
그래도 돌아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금 회사 돌아가니까 장마 때문에 멈췄었는데 이렇게 돌아가니까 너무 좋죠.
이제 잘 돼야죠, 이제.
예. 그리고 애견인들이 또 한적한 데를 많이 찾아. 사람들 몰린 데 싫어하잖아요. 왜냐면 사람들 싫어하는 사람들 많기 때문에. 아무튼 빨리 완공돼서 내년 3월이
내년에 완공되면 소연 씨도 크게 한 몫을 하게 됩니다.
지금 계획상은 다음 달.
예. 여기 학교가 이제 건설되면 제가 교육을 맡을 거예요. 교육에 관해서 총괄, 교육이사를 맡을 건데, 예, 거기서 이제 뭐 훈련학과 뭐 이렇게 학과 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을 지금 다 모시고 지금 현재 선생님들은 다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만들어 놨어요.
와, 규모가 상당한데요.
애견이들 동반 같이 할 수 있는 데를 같이 이렇게 꾸며놓으면 진짜 우리 학교는 뭐 끝내주지. 그리고
완공되면 진짜 멋있겠어요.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이 자리에 왔다는 소연 씨. 앞으로도 당당하게 견생과 함께하는 인생길을 가겠답니다.
저 북한에 샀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만큼 내가 열심히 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당당해지라는 거죠. 나의 인생의 동반자라고 하면 우리 반려견들이잖아요. 그 힘에 아마 이끌려서 내가 조금 으쌰으쌰한 것 같고, 앞으로도 즐거운 여행이 계속 될 거면 그 즐거운 여행에는 꼭 반려견들이 꼭 같이 할 거면 재미나게 즐겁게 그냥 끝까지 같이 갈 거예요.
소연 씨의 즐거운 개판, 저희도 응원할게요.
저희도 응원할게요.